안녕하세요, 오토튜닝샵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튜닝은 스타리아 일 열 엠보싱 바닥, 그리고 이 열부터 사 열까지 평탄화 작업 및 고급 재질의 요트매트 처리입니다. 자, 바닥은 저희 오토튜닝샵만의 노하우로 예, 나무 그리고 철판을 사용해서 평탄화를 진행하여 드렸고요. 예, 바닥 되게 편편해지고 예, 튼튼한 바닥이 완성되었습니다. 자, 고객님의 요청으로 어, 일 열과 이 열 사이에 어, 센터 콘솔 콘솔을 앞으로 당기는 작업을 진행해 드렸고요. 자, 전체적으로 작업을 마무리하고도 예, 사진과 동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